네, 2부 바로 달릴게요. 공부의 목적. 노래가 사실은 요까지 오늘 달려야 됩니다. 첫 번째가 조상 주인공인데 두 번째가 산신입니다. 세 번째가 천신이에요. 자, 조상신이 여러분 인자를 선택했다는 전제하에 공부 들어가셔야 돼요. 그게 팩트니까. 거의예요. 이 조상신이 선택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입도를 시켜주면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도관에 등록이 됩니다. 이거를 도관이라 그래요. 도관. 도관이 있고 성관이 있고 천관이 있습니다. 요렇게. 요 개념은 공부인이라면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 이 단어는. 그러면 도관에는 조상님만 등극을 해요. 보이고 갓쓰거나 요렇게 공자님처럼 요렇게 쪽두리 이렇게 해서 탄건처럼 요런 거. 성관에는 두루마기만 입고 나옵니다. 갓을 쓰거나 머리에 이거나 이런 게 없어요. 천관에는 황실 복장만 입고 나옵니다. 천관에는 딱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성관은 북소리가 들리고, 그리고 요거 반만 하다고 보시면 돼요. 세워서 북 어마어마하게 그 나가수 할 때, 나는 가수다 할 때 임재범 씨가 빈잔 부를 때 어이 하면서 맨손으로 북 치는 거 둥둥, 그거보다 더 커요. 요 반만한 거. 요런 게 성관에는 여러분들이 특징이라고. 소리는. 천관에는 황실 복장이에요. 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돼. 쉽게. 그리고 요 도관에 여러분들을 요렇게 입력 등록이 됩니다. 그러면 산신은 만약에 이분들이 입도를 시켜주면 이분들은 소임이 끝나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을 제 후손입니다 하고 산신한테 천거를 합니다. 위대한 슈퍼스타를 만들어 달라고. 그때 지맥의 숫자에 따라서 여러분들은 여기로 끌고 나옵니다. 이 산신이 있으면 두 가지 버전으로 진화 발전해 나갑니다. 하나가 지안통이라는 거예요. 땅이 훤히 보입니다. 하나는 산안통이에요. 산이 홀로그램으로 보여요. 이게 우리나라의 대풍수가들의 신통 전매 특허예요. 이거 없는 건 전부 다 가짜입니다. 그래서 지안통은 비결서에 나오는데 20m만 보이면 굉장히 많이 보이는 거예요. 굉장히 많이. 근데 그분이 50m 땡 치으니까 엄청 본 거예요. 그래서 산신은 지맥의 원리에 따라서 대풍수가가 될 수도 있고 위대한 협객이 될 수도 있고 그래요. 협객이라는 건 여기서부터는 신통의 영역입니다. 따라서 이 도관이라는 건 도통을 주관하는 관청이에요. 행정실, 하늘나라에. 그러면 하늘나라 이것도 정정할게요. 오해의 소지가 있으니까 그냥 정신학적 측면으로 비물질 4차원 비물질 천지 기운으로 이렇게 정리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나는 땅에 관심이 있거나 풍수에 관심이 있거나 이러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입도를 해서 제대로 된 입문을 하셔야 공부를 진화, 발전, 계승 대신 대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성관에 등록되기 위해서는 여기에서 도관에 등록된 도통군자나 신통인자들이 부족해도 이분들을 합의를 해서 하나를 끌어줍니다. 끌어준다는 말이 지맥을 딸 수 있도록 산신한테 천거를 해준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그 방법론에 있어서 몇 가지만 적어 드릴게요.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이렇게 도통군자는 아는 것, 되는 것, 요까지만 정리하시면 돼요. 도 자체가 되는 거니까 도통군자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조주선사가 걔한테도 불성이 있다 해도 맞고 없다 해도 맞아요. 왜 그렇죠? 뜰 앞에 잣나무니라. 이걸 이해하면 여러분들은 알고 이해했으니까 견성존자라고. 요렇게. 도통은 무조건 의식 안에 있고 없고의 차이입니다. 요게 뭐냐면 요게 만상이라고 보십시오. 삼라만상 일체. 여러분들은 이 컵이 지금 여러분 의식 안에 있어야 된다고. 근데 여러분들은 인식기관인 눈으로, 인식기관인 두뇌로 이해를 한다고. 그리고 저 멀리 서암정사에서 범종소리가 댕 들릴 때, 삼계가 와르르르 무너질 때 그 순간에 그 댕 하는 소리가 여러분 의식 안에 있어야 된다고. 근데 여러분들은 의식 밖에 있어요. 인식 기관에, 기관, 귀를 통해 대상인 범종 소리가 바깥에서 들린다라고 개념 정리화돼 있어요. 죽는 날까지. 이걸 환이라고 하고 망상망념이라고 해요. 그 안에 갇혀서 육도윤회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통군자는 도 자체가 100% 퍼펙트하게 돼버리려면, 도 그 자체가 완벽하게 도가 되려면 완전히 되는 자리가 있어요. 여러분 업식이 와르르르 다 무너지는 날. 근데 여러분들은 이 몸집에 너무나 여러분 맺힐 고자 우길 고자 고를 피우고 우기고 있기 때문에 이 몸 하나를 못 벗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통을 할 수 없는 근본적인 이유가 몸에 매이고 갇히고 엉켜 있어서 그래요. 여러분 의식이. 그러니까 여러분 의식이 천하를 활보할 수 있는 대로를 우주마저도 확 찢어버릴 수 있는 그런 협객이어야 한다니까. 천하 만민을 먹여 살리는. 그런데 내 하나 육신 하나를 건사 못하고 내 자식 하나를 따뜻하게 건사 못한다니까. 그래서 나도 지배자지만 내 아들, 내 딸도 지배자가 될 확률이 매우 높아요. 왜요? 가짐에 집착이 엉켜 있으니까. 그래서 그들은 차갑고 냉소적인 이성으로 사랑을 하는 척만 해요. 거래하는 사랑이니까. 그런데 진짜 지도자들은 조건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하는 사랑, 이것이 무조건적인 사랑이에요. 조건이 없는. 신통은 이렇게 항상 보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신통은. 근데 어떻게 보죠? 1번, 빛을 본 적이 있냐고. 아지랭이 같은 거 요만한 크기로 반짝반짝 반짝반짝. 두 가지 버전이 있어요. 빛도 이렇게 앉아 있으면 요렇게 앞에서 비치는 걸 신불이라고 합니다. 가슴 앞에 비치는 걸 혼불이라고 해요. 죄송해요. 툭 튀어나와 있는데 지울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요걸 혼불이라고 하고 요걸 신불이라고 하고, 옛날 도인들, 어르신들은 큰 고승대덕들은 이걸 난포불이라 그랬어요. 난포불이 뭐냐면 고깃배가 칠흑끝이 어두울 때 남포동, 부산에 자갈치 시장 남포동에 홍등가에 유흥가에 불빛이 막 불야성처럼 저 멀리 바다에서 칠흑끝이 어두울 때 남포 불을 보고 홍등가에 불을 보고 그걸로 찾아들. 그래서 옛날 어르신들은 신불이 혼불이 후라이팬에 콩 볶듯이 튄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로 눈앞에서 빛의 체계 중에 신의 인자를 감고 있는 자들은 바로 알 수 있는 바로미터가 빛이라고. 그래서 여러분이 이 빛을 요렇게 아지랑이처럼, 여러분들은 이거를 산후조리를 못해서 빈혈 증상으로 이때까지 전부 다 받아들이고 이해를 해요. 앉았다 일어나면 기립성 혈압이 있을 때 쇼크에 의해서 어지럼증 말고, 그 어지럼증 말고 앉았다 일어나거나 길을 걸을 때 요만한 A4 용지만하게 빛이 아지랑이처럼 퍼지면서 반짝반짝 반짝반짝 반짝 하는 게 이미 조상신이 여러분하고 연결고리, 주파수, 안테나 요거를 딱 꽂아놨다고. 그 사이클의 이벤트, 표시가 반짝반짝반짝 비치는 거예요. 이건 조상신만 포함되는 게 아니라 산신하고 천신까지 포함되는 거예요. 개념이. 자, 두 번째 볼게요. 두 번째는 전율입니다. 이거는 선도 쪽에 코드가 발달한 분들이 많아요. 빛 조금만 더 다듬고 갈게요. 빛의 체계는 신의 인자를 바로 알 수 있는 신의 바로미터다. 왜냐하면 신의 촉은 촉할 때 옆에 뿔각자 쓰고 촉, 닿을 촉, 느낄 촉자. 빛이 없는 체계로는 존재할 수 없기 때문이다. 신의 촉은 그래서 신의 합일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필수 과정이 빛이라고. A4 용지 크기, 그 다음에 요렇게 반짝반짝반짝해요. 사각형은 테두리는 치지 말고. 따라서 그만한 크기의 빛이 마치 아지랑이처럼 여러분 눈앞에서 1초에서 6초 동안 아른거린다거나 반짝반짝 비치다가 사라진다거나 하면 실제로 우리 눈앞에서 이렇게 빛이 통째로 비칩니다. 실제로. 그런 경험이 있는 사람이 굉장히 많이 찾아와요, 저한테.
그리고 실제로 체계적으로 이래 적어주면 유튜브를 보고 한달음에 달려오신 보살님들도 많아요. 어디를 가서 물어도 그 설명을 못 해준대요. 이때 A4 용지에도 갇히지 말고 중요한 건 그만한 크기의 빛의 형태가 내 눈앞에 비치는 그 팩트를 존중해 주시면 돼요. 그 자체를. 분명 봄날의 아지랑이처럼 눈앞에서 아른거리는 빛이 분명히 있습니다. 1초에서 6초. 이런 것이 바로 신의 촉이라고, 즉 신의 인자라고 합니다. 이걸 connectome이라고 해요. 프로젝트. Connectome. 유튜브 쳐보면 돼요. 서양 학자들이 이미 벌써 우리보다 훨씬 앞서가는 거. 물론 이거 말고도 빛의 체계는 한 가지 버전이 더 있어요. 그게 혼불인데 가슴 앞에서 주먹만하게 비치는 거. 처음에는 한두 개로 시작해요. 그게 이렇게 비치는 게 아니라 주먹밥만한 게 요렇게 요렇게 일렁거려요. 앞에서 톡톡톡톡 튀면서 요렇게. 근데 처음에는 가슴 앞에서 비치는데 그게 허리 뒤로 넘어갑니다. 자꾸 비치기 시작하면 뒤로. 요거는 천도 기운하고 관련이 있어요. 무가 코드일 때는 영매자라고 하고 선도나 도통 코드일 때는 영능력자라고 합니다. 약간 개념이 달라요. 코드의 진화에 따라서. 뭐 요까지만 하고 빛은 두 가지 다 근접할 수 있는 방법이 따로 있어요. 눈동자 혈만 풀면. 물론 요것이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그래서 눈동자 혈이 풀어지지 않고는 근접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이 비친다라는 건 눈동자가 여러분들이 수련체계에 의해서, 저희 공부는 해본 적 없지만 앞생에 당기는 습관의 힘이라는 게 있어요. 그게 이미 내재되어 감고 태어났다고. 그래서 조수미 씨는 소프라노로 승화를 한 거예요. 장한나 씨는 첼리스트가 되고, 여러분들은 여러분들 것만의 신의 인자를 못 찾은 거예요. 또 물 한 잔 마시고 할게요.